얘기라는 거죠. 지금 왜 그러냐면 저희가 그 세 가지 이론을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가. 근데 지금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공개되어 있는 거는 마음이론이에요. 마음이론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되는 원리를 그대로 어디다 지금 쓰고 있냐면 치료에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를 치료 쪽에 그대로 알려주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화됐는데 왜 이게 가능하냐 그러면은 이게 이해 과정이거든요. 즉 마음과 심리가 작용되는 이치를 아는 과정이 바로 마음이론 교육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은 교재가 뭘로 되어 있습니까? 마음교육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마음교육이 관련되는 내용이 바로 이 마음이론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이거를 배우는데 왜 치료가 되느냐? 바로 이 이해 과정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 만들어지고 과제가 나가는데 과제가 특징이 뭐가 있냐? 바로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주는 과제예요. 그래서 오로지 타인은 신경 쓰지 말고 오로지 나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고 과제를 실행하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럼으로써 자기에게 관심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해되고 난 다음에 관심을 주니까 치료가 일어나요. 근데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검증이 됐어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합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의 이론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아직 공개되지 않았어요. 여기 있는 우리 전문가들에게도 공개가 되진 않았어요. 그냥 뭐가 있냐면 성마음 이론이 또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성의 마음이 작용하는 게 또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아직은 공개되진 않았어요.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는데 요 두 개가 어떻게 만들어져, 즉 마음과 성마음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연구한 게 바로 뭐냐면 이게 마음 유전자 이론이에요. 자, 여기에서 마음 유전자 이론을 공부를 하고 마음 이론과 성마음 이론을 공부하면 참 좋겠죠. 그런데 이 성마음 이론은 너무 너무 무겁고 굉장히 위험한 이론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이거 공개 안 합니다. 그리고 마음 유전자 이론을 공부를 해가지고 마음 이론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그래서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태어나서부터 어떻게 만들어져 가는지 그 모든 원리를 다 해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굳이 공개를 안 해요. 그래서 뭐만 공개하고 있냐면 마음 이론만 공개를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강의를 할 때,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할 때 뭘 쓰고 있냐면은 마음 유전자 이론과 성마음 이론과 마음 이론에 관련되는 거를 싹 종합을 합니다. 종합을 해서 뭘 갖냐면 마음 이론으로 실질적으로 다 해석을 합니다. 오늘 논제 자체도 사실은 마음 이론 가지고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 이론으로 해석한 이 치료법으로서 공부를 합니다. 일단은. 그리고 난 다음에 뭐를 합니까? 종합하는 과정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반 사람들은 종합하는 걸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뭘 운영하고 있냐면 전문가 과정을 운영을 합니다.
이거 지금 드러나 있진 않아요. 전문가 과정 자체를 아예 모집을 안 하고 있거든요. 왜 안 하느냐? 여기에서 반드시 마음 이론을 공부한 사람들에 한해 가지고 전문가 과정을 그냥 소개만 해줘요. 그냥 소개만, 이런 과정이 있다. 종합하는 과정인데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말고 이렇게 하면서 이 전문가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뭘 하느냐면 이 마음 이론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철저하게 뭘로 만드느냐면 무의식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거 지금 현존하는 공부 방법이 없어요. 현존하는 공부법은 없는데 여기서는 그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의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하면 되겠어요? 이걸 응용하는 과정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지금 이런 포럼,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 논제로 자기 스스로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 이걸 만들어가다 보면은 이 바로 이 응용하는 응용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포럼을 하는 것도 다 기록 영상으로 지금 사실은 기록 영상을 남겨두는 거예요. 왜 영상을 남겨두느냐? 바로 이 전문가들이 언젠가는 이 무의식으로 만들어졌을 때 응용을 어떻게 해갔는지를 그냥 저는 기록에 남깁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나는 딱 10년은 그래도 앞으로 10년은 그래도 여기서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 되니까 그래서 10년간은 기록에 남겨놓겠다. 그거를 근본으로 해서 연구를 지속해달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려면 실질적으로 이걸 배우려고 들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그래서 지금 요 중간 단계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그래서 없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이거를 실제 먼저 해야 돼요. 마음 이론을 먼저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근데 마음 이론을 그냥 학습해라 그러면 학습 안 합니다. 왜? 여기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이 이론이. 근데 심리학, 심리 이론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않아요. 우리는 어디에다 쓰고 있느냐? 우리가 마음 이론 개발했으니 심리학계에서 인정해달라는 말 안 합니다. 그거 하고 싶지도 않고요. 어차피 인정도 안 해주겠지만 우리는 뭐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치료만 하고 있어요. 이상하게 교육받았는데 왜 치료가 되지? 이해를 못해요. 이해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치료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치료 용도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지, 저희들이 전문가를 양성을 하기 위해서 이 이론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뜻인지. 그래서 어떻게 이걸 배울지를 아예 지금 공개가 돼 있질 않아요. 그냥 치료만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 이 공부를 하세요라고 저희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에 학위부터 시작을 해서 또 필요한 어떤 시스템 체계라든가 이런 걸 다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그런 거 하고 싶질 않아요. 왜? 이걸 가지고 논쟁거리를 삼고 싶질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치료법으로는 지금 현재 수백 명이 지금 현재 이 교육을, 이 마음 이론을 교육을 받아서 수백 명이 지금 현재 치료가 돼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도 이 영상은 다 보게 돼 있어요. 질문 답변은 공개를 안 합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만 공개합니까?
바로 이거 공부한 사람들에게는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만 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제가 아직 거짓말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우리는 아직 전문가 양성 굳이 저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 있는 인원만으로도 사실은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해주시면.